삼천이백육십육 번째입니다. 무기 쓰는 힘이 셀까? 막는 힘이 셀까? 무기 왜 만들고 간직하나? 공격할 때 쓰려고 하겠지? 아무리만 방어할 때 쓰려고 하겠나? 그러고 보니까 집에 무기가 없네. 글쎄 식칼이나 야구방망이 있잖아 하면 뭘 할까? 무기냐 아니냐 쓰는 사람의 의향에 달린 거지. 볼펜은 안 그런가? 필기구일 수도 흉기일 수도. 무기를 준비했다면 뭔 용도일까 우선? 글쎄 방어 아닐까? 원래부터 흉한 뜻을 품었다면 식칼 갖고 되나 방망이 갖고 되겠냐고. 또 흉측한 살벌한 정말 무기같이 베는 걸 챙겼겠지. 석궁 같은 거 말이다. 정식 무기는 없지만 여기저기에 비스무리하게 베는 건 비춰놨지. 언제 뭔 일을 겪을지 당할지 네가 아나 내가 아나. 그래도 아무튼 이게 무기다라고 할 만한 건 딱히 없다. 우리가 뭔 원한을 쳤다고. 우리 같은 곳에 누가 한 같은 걸 품겠냐고. 그러고 보면 할 일 없는 나, 아무것도 없는 나, 한편으로는 잘 살아왔다는 느낌 안 드나. 무기 왜 만들고 간직하나? 공격할 때 쓰려고 하겠지. 아무리만 방어할 때 쓰려고 하겠나.